야, 전광훈 목사가 목사의 구심점이 다 없어졌다.
대독하겠습니다.
근데도 전광훈 목사를 욕을 해?
차디찬 바닷속에서 잠자고 계신 아빠.
욕을 해.
공부 잘 되냐고 물어보시던 아빠 전화가 마지막이 될 줄은 꿈에도 상상해 본 적 없는데 아빠가 우리 곁을 떠난 지도 벌써 한 달이 넘었어요.
야, 이 새끼야, 네가 한번 해봐, 이 씨발 새끼야, 이래야 돼.
한 달이라는 시간이 엄마와 저에게는 얼마나 끔찍한 시간이었는지 아빠는 그곳에서 다 보고 계실 테니 아시겠죠? 얼마나 마음 아파하고 계실지 저는 너무 잘 압니다. 사람들은 좋은 곳에 가셔서 편히 계실 거라고 말을 하지만 내가 아는 아빠는 지금 이 상황을 보고 계신다면 눈도 감지 못하고 우리 곁을 떠나지도 못하고 계실 거라 생각되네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사람들은 자기들 편한 대로 말하고 판단하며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얘기를 하네요. 아빠가 47년 동안 걸어온 삶은 그 누구도 마음대로 평가할 수 없는데 말이죠. 아빠를 평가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은 아빠와 20년을 함께 해온 엄마뿐이며 엄마와 제 마음속에 자리 잡은 아빠는 그저 그리움입니다. 엄마와 얘기를 했어요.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아빠가 편히 눈 감을 수 있도록 아빠의 명예를 찾을 때까지 끝까지 싸워 이기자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것이 마무리될 때까지 울지 않기로 했어요.
아이고, 기특하네.
아빠의 명예를 되찾기 전까지는 엄마와 저는 울 자격도 없으니까요. 하지만 아빠, 오늘은 제 마음이 너무 아프고 무너지네요.
우리 앞에서는 강하게 잘 버텨주고 계신 엄마가 우리가 없을 때 많이 우셨는지 퉁퉁 부은 눈을 보니 저는 또다시 이 나라가 원망스럽고 분노가 차오릅니다. 대통령 할아버지께서 진실을 밝혀 아빠의 명예를 찾아주겠노라 약속을 하셨음에도 터무니없는 이유를 증거라고 내세우는 해양경찰의 발표가 저를 무너지게 만들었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분인 대통령 할아버지의 약속이었기에 그저 믿고 기다리고 있는 저한테 아빠는 아마 그래 아들 잘하고 있다 라고 칭찬하시겠죠? 그리운 아빠, 저는 너무 걱정이 되네요. 아무것도 모르고 천진난만하게 아빠 오면 줄 거라고 편지를 쓰고 아빠 얼굴을 그리고 있는 동생을 볼 때마다 나중에 저 아이에게 아빠가 살해당했다는 얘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시신조차 찾지 못해 아빠가 그리울 때 찾아갈 곳이 없다는 현실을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지. 엄마는 아빠가 차디찬 바닷속에서 우리가 빨리 찾아주기를 기다리고 있다 생각하면 잠을 잘 수가 없다고 하세요. 제대로 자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며 매일 말라가는 엄마를 보는 것도 마음이 아프고 아빠의 마지막 전화 목소리가 귀에 맴돌아 저도 힘들어요.
넘어가, 안 넘어가. 왜 안 넘어가, 쟤네들이. 왜 안 넘겨? 아, 너무 눈물 납니다. 엄마 방송 시청자 여러분.
제가 좀 더 힘이 센 어른이었다면 아빠를 찾아달라고, 아빠를 죽게 만든 사람을 벌해달라고 좀 더 적극적으로 외쳤을 텐데 이런 편지밖에 쓰지 못하는 저를 용서하세요.
공무원 아들 편지를 낭독하는데.
왜 어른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남기 위해 남을 짓밟는 행동을 서슴지 않는 것인지, 그리고 내가 살기 위해 힘없는 사람의 목숨 하나쯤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벌줄 수 있을까 생각하는 게 아빠가 남기고 가신 숙제가 되었어요.
아빠가 남겨주신 숙제 큰아빠와 함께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아직 어린 아들이라서 묵묵히 싸우고 계신 큰아빠한테 큰 힘이 되어드리지는 못하지만 그 무엇도 진실을 이길 수 없다는 진리를 믿고 싶습니다. 아빠가 가장 걱정하고 있을 엄마, 제가 잘 지킬게요. 멀리 계셔서 동생이 가방 메고 학교 가는 것도 한 번 못 보셨는데 동생이 상처받지 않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할게요. 누가 뭐라 해도 가족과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아빠를 우린 너무나 잘 알기에 나의 아빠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립습니다. 우리 언젠가 다시 꼭 만나요. 다시 만나는 그날 잘했다고 힘껏 안아주세요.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도 다시 아빠 아들 할게요. 2020년 7월 23일 아빠를 존경하는 아들 올림.
아유, 세상에 눈물 난다. 아유, 눈물 난다. 아유, 힘내라, 힘내라.